안녕하세요. 와우캔닷컴입니다. 최근 캐나다 정부는 무분별한 불법 입국을 막기 위해 이민 규제를 대폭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비율로 입국하는 중국인과 인도인을 중심으로 강력한 제재를 가하고 있습니다. 일부 유학생들이 배우자의 워킹 비자를 활용해 편법으로 체류하고 그 과정에서 가족, 친척까지 불법적으로 유입된다는 우스갯소리가 나올 정도였죠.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서 캐나다 내 부동산 가격 상승과 일자리 경쟁 심화 문제가 발생됐고, 결국 정부는 외국인 입국 제한과 이민법 개정을 통해 이를 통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캐나다 내 인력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직군들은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가? 캐나다는 급속한 고령화로 인해 노령 인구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으며 의료 및 간병 인력 부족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현재 캐나다 내 인력만으로는 이러한 수요를 충족하기가 어렵습니다. 저는 의료 관련 직군, 특히 간병 및 간호조무사 분야는 이민 제한이 어려울 것이라 예상했는데 결국 그 예측이 맞았습니다. 캐나다 간호조무사 이민 왜 유리한가? 캐나다의 의료 복지 시스템에서 개인 간병, 간호조무 업무는 한국보다 훨씬 쉬운 업무로 간주되며 급여도 높은 편입니다. 또한 단 6개월의 경력만 있으면 이민 신청이 가능하며 영어 점수도 레벨 4 낮은 수준으로 그 정도의 점수만 요구되는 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이는 코로나 이후 도입된 임시 이민 제도보다 더욱 완화된 조건입니다. 그러나 연고도 없는 외국인을 바로 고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캐나다 내에서 자격증을 취득하고 실습을 거쳐 취업과 이민으로 연계하는 방법이 가장 안정적인 경로입니다. 와우캔닷컴은 캐나다 간호조무사 취업 이민을 원하는 분들께 최적의 과정과 방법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의해야 할 사항. 최근 캐나다 개인 간병인을 연결해주고 취업을 보장해준다고 하는 불법 브로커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출국자의 목표와 성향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은 채 허위 정보를 제공하는 업체들도 많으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한국에서 간호사, 간호조무사, 요양보호사 자격증이 있다 해도 바로 캐나다에서 취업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캐나다에서는 단기 교육을 이수한 후 자격증 취득, 유급 실습, 취업 연계를 통해 이민의 길을 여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캐나다 HCA 과정. 캐나다 HCA Healthcare Assistant 간호조무사 과정은 특히 브리티시 콜롬비아주에서는 자격증 심화 교육 과정을 통해 취업과 이민이 가능한 직업군입니다. 현재 와우캔닷컴을 통해 간호조무사 취업 이민 연계 프로그램을 등록 접수할 수 있으며, 캐나다 교육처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과정으로 선착순 모집 중입니다. 캐나다 간호조무사 취업 이민을 희망하는 분들의 많은 도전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